남편이 이제는 왜 법당 같은 걸 차려놓고 그 불교 저기 무당들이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다 차려놨는데 저 같은 경우는 남편하고 이제 많이 다퉈가지고 남편은 제 말을 안 듣잖아요. 그 기도를 그런 식으로 했어요. 제3자에 의해서 전도 좀 되게 해달라고 이런 식으로 기도를 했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을 전도하러 다니는 부부가 있더라고요. 이제 그분들이 이제는 처음에 거기 남편 거기에 기도하러 온 척하고 한 달 넘게 묶으면서 차츰차츰 해가지고 지금은 교회에 나간 지 이제 거의 2번 나갔어요. 제가 그래서 저기 기도 응답 한 거를 전화를 그래서 <laughs> 다 거기는 다
그것도 역사예요. 하나님 역사.
예.